말띠라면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1월은 그냥 지나가는 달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2026년 재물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난해를 돌아보세요. 기회는 분명 있었는데 왜인지 손에 쥐어지지 않았던 순간들. 그건 타이밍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이 준비되지 않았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1월. 이 시작이 다른 말띠에게 특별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재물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 흐름을 알아채는 사람과 그냥 지나치는 사람으로 나뉜다는 겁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재물은 열심히 일하면 따라온다고. 아닙니다. 재물은 흐름을 타는 사람에게 갑니다. 1월. 말띠에게 흐르는 재물의 신호는 명확합니다. 지금 당신 주변에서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누군가의 제안, 우연히 들은 정보, 갑자기 떠오른 생각. 그걸 그냥 우연이라고 넘기지 마세요. 그게 바로 재물이 당신을 부르는 신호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릅니다. 행동도, 판단도, 결정도. 하지만 2026년은 조금 다릅니다. 빠르게 움직이되 방향을 잘못 잡으면 오히려 멀어집니다. 지금 1월은 방향을 잡는 달입니다. 어디로 달려야 하는지, 무엇을 잡아야 하는지 이달 안에 결정하지 않으면 2월부터는 흐름이 빨라집니다. 그때 가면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합니다. 재물은 두 가지 길로 옵니다. 하나는 당신이 이미 하고 있는 일에서, 또 하나는 당신이 아직 시작하지 않은 곳에서. 1월 말띠에게 주어진 기회는 후자 쪽에 가깝습니다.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새로운 시도, 낯선 제안, 처음 해보는 결정. 그 안에 재물이 숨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말띠는 원래 새로운 길을 잘 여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1월은 협력의 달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할 때 재물의 흐름이 두 배로 빨라집니다. 반대로 혼자 고집부리면 기회가 스쳐 지나갑니다. 지금은 나누는 게 더 많이 가져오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돈을 쓰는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1월 중순 이후 특히 20일 이후에는 투자의 흐름이 열립니다. 그 전까지는 지켜보세요. 조급하게 움직이면 손해봅니다. 하지만 20일 이후라면 과감하게 움직이세요. 그때는 판단이 맞아떨어집니다. 지금부터 흐름이 달라집니다. 1월 마지막 주. 그때 당신은 확실히 느낄 겁니다. 뭔가 달라졌다는 걸. 재물의 기운이 당신 쪽으로 흐르기 시작했다는 걸. 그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게 2026년 전체를 결정합니다. 많은 말띠들이 1월을 그냥 보냅니다. 새해니까 계획만 세우고 실행은 나중으로 미룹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2026년은 시작이 전부입니다. 1월에 움직인 사람과 안 움직인 사람. 그 차이가 12월에는 엄청나게 벌어져 있을 겁니다. 당신은 어느 쪽에 서고 싶습니까? 재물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흐름은 계속 흐릅니다. 당신이 타느냐, 안 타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말띠는 원래 운이 좋습니다. 하지만 운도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1월. 이달이 당신에게 주어진 기회의 창입니다. 창은 곧 닫힙니다. 열려있을 때 들어가세요. 2026년 1월. 말띠에게 재물이 온다는 신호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호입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건 흐름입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 작은 결정 하나, 작은 실행 하나. 그게 2026년 재물의 시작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다시는 오지 않을 타이밍입니다. 처음부터 다시 들으면 당신이 놓친 신호가 보일 겁니다. 그 신호를 따라가세요. 그게 당신의 재물입니다.